여러분, 충절 하면 떠오르는 곳 어딘지 아십니까? 네, 바로 노량진 사육신 공원입니다.
유형 문화유산이라고 다들 아시나요?
서울시에 있는 우리 문화재를 의미하는데요.
사육신묘는
천구백칠십이 년 오월 이십오일에 제팔 호
유형 문화유산으로
지정되었습니다. 짜잔! 성삼문, 박팽년, 하위지, 이개, 유성원, 유응부, 김문기 이분들을 기리는 곳입니다. 즉, 단종의 복위를 위해 충절과 의를 다해 임했으나 결국 세조에게 죽음을 당한 신하들을 말합니다. 자, 그럼 충절의 신하들, 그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내가 왕이 될 성인가? 로 유명하죠. 욕심과 탐욕의 상징 인물인 수양대군은 천사백오십삼 년 계유년에 단종의 보좌 세력인 김종서, 황보인 등 수십 명을 제거하고 스스로 세조라 칭하며 조선 칠 대 왕이 됩니다. 계유정난 이후 상왕이 돼버린 단종. 충절의 신하들은 단종 복위운동을 결심하게 됩니다.
아, 큰일입니다. 이를 어찌한단 말이오.
그러게 말입니다. 수양대군의 꾀에 우리가 넘어갔습니다. 김종서 대감과 황보인 대감이 왕좌를 노린다고 하여 도운 것 아닙니까? 명나라 사신이 된 것도 혼인 문제도 모두 수양나리의 계략이었습니다.
우릴 속여 김종서 대감과 신하들을 숙청한 것입니다. 수양이 우리의 주상전하를 지킬 줄 알았는데 상황전하를 만들다니요.
그러게 말입니다.
거사를 준비합시다.
거사?
우선 해령 부부인님을 만나야겠소.
그럼 저는 우리의 뜻을 따를 집현전 신하들을 만나겠습니다.
수양 나리는 나리일 뿐 왕이 아니지요. 준비해봅시다.
성삼문과 박팽년을 중심으로 단종 복위운동을 시작하는군요. 신중한 성격의 성삼문은 하나하나 차근차근 단계를 밟아가기 시작합니다. 무슨 일로 찾아오신 게요?
해령 부부인님, 하늘 아래 임금은 한 분입니다.
그, 그렇지요.
나리는 임금이 될 수 없습니다.
나리...
상황전하께 전해주시겠습니까? 이 나라의 진정한 임금은 상황전하라고요.
수양대군이 가만히 있질 않을 거요.
그저 건강이 염려돼서 오신 외할머니의 마음으로 가시면 됩니다. 상황전하의 복위운동을 준비하겠사옵니다.
복위... 괜찮겠습니까?
승하하신 선왕전하의 명을 받들어 상황전하를 지켜야 하지 않겠습니까?
알겠습니다. 네, 무엇을 전해주면 되리이까?
해령 부부님께서 어인일...
선왕전하가 꿈에 나와 상황전하의 건강을 염려하기에 한달음에 달려왔습니다. 네, 가족으로서 잠시 얼굴을 봐도 되겠소이까?
음... 알겠사옵니다.
그리 오래 걸리지 않을 거요. 상황, 그간 강령하셨습니까? 외할머니, 오셨사옵니까? 그간 잘 지내고 있었사옵니다. 얼굴이 헬쓱하시옵니다. 요즘 잠이 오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주상께서 정사를 잘 돌보시고 계십니다. 상황께서 친히 옥쇄를 전달해 주신 만큼 전하는 상황을 신뢰하고 있으니 염려치 마시옵소서. 주상은 나라를 위해 불철주야 일을 하고 있사옵니다. 그렇습니까?
하늘 아래 주상은 상황전하뿐이옵니다. 저희가 거사를 준비하겠습니다.
역시 주상전하는 예전 숙부 때부터 봐왔지만 공사를 잘 구분하여 처리하시는 듯 하옵니다. 과인이 걱정할 부분이 없군요. 예, 상황. 맞습니다. 걱정할 부분이 없습니다. 이제 편히 주무시지요. 이만 가보겠습니다. 해령 부부인이 무사히 신하들의 충의를 단종에게 잘 전달하였군요. 자, 이번에는 집현전으로 가볼까요?
다들 오랜만입니다.
그러게요.
오늘 이 자리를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선왕전하가 해주신 말을 다들 기억하시지요?
하늘 아래 임금은 한 사람이니 이를 어겨서는 아니 된다. 우리는 이 약속을 지켜야 합니다.
맞습니다. 후일을 도모합시다. 군사와 정사를 우리 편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이렇게 집현전에는 박팽년, 성삼문, 하위지, 이개, 유성원, 유응부, 김문기 등의 신하들이 모여 단종 복위운동을 준비하였답니다.
요즘 동향은 어떻소이까?
전하, 염려하실 사항은 보이지 않습니다. 다만 해령 부부인께서 상황을 방문하였습니다.
해령 부부인이 왜?
부하 말로는 건강을 염려해 방문하신 듯합니다.
<laughs> 이거 섭섭하구먼. 해령 부부인도 내 건강부터 염려해야지.
별거 아닌 일이겠지만 그래도 주시하고 있사오니 염려 마시옵소서.
염려할 게 뭐 있겠소. 이빨 빠진 호랑이들도 숙청했는데 내 뜻을 따르지 않는 자는 죽음뿐이야.
전하,
무슨 일인가?
명나라에서 서신이 도착했사옵니다.
유월 일일 명에서 사신이 도착합니다. 황제가 친히 보낸 사신이니 지극정성을 다해주세요. 세조 대왕. <laughs> 드디어 명에서도 나를 왕으로 인정했구먼. 성대한 연회를 주선해봅시다.
네, 전하.
휴, 다행히 세조는 해령 부부인이 단종에게 방문한 것을 크게 염려하지 않는군요. 자, 그럼 성삼문에게 가볼까요?
소식 들었소이까?
명에서 사신이 온다고요. 이건 하늘이 준 기회입니다.
근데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있겠습니까?
이미 거사는 진행되고 있소이다.
이번에 명나라에서 사신이 오기로 했소이다. 혹시 모를 위험으로부터 전하를 보호할 별무검을 호명하겠소. 성승, 유응부 두 장군이 주상전하를 잘 보필해 주시오.
네, 알겠사옵니다.
네, 알겠사옵니다. 드디어 하늘길이 열렸소.
유월 일일 명나라 사신이 온다고 합니다.
한명회, 신숙주, 세자, 수양대군까지. 쉿, 너무 들뜰 이유는 없소이다. 누가 들을지 모르. 내 아들이지만 조심성 하나는 알아줘야겠구만. <laughs> 아버지, 오셨사옵니까? 그래, 아들아, 신중하게 준비를 해야 한다. 우리가 실패하면
실패해도 방법이 있소. 그분이 군사를 동원할 거요.
그분이라면 유월 일일에 명나라 사신이 도착할 거요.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신호를 주면 내가 군사를 일으키겠소.
귀공이 없었다면 아무 준비도 못했을 것입니다.
아닐세, 내 나이 이제 오십칠 세. 충과 의, 나도 그걸로 버틴 것 같네. 내 자식들에게 부끄러운 사람이 되지 않을 걸세.
단종 폐하를 다시 즉위시켜야 합니다.
암, 그래야지. 원래 제자리로 돌려놓읍시다.
명나라 사신이 오는데 뭘 하는 게 좋겠소이까?
사슴 사냥이 어떻습니까?
<laughs> 그거 좋지. 명나라에 내 실력을 보여주고 싶구만. 한 번에 두 마리를 잡는 걸 보여줘야겠어. <laughs>
전하, 조용히 지르시지요.
음, 무슨. 이미 명황제가 나를 알고 있으니 성대하게 해야 하지 않겠소.
명나라 사신과 상황에 조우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굳이 할 필요가 있나?
왕으로서 상황에 대한 존중은 백성들에게 따뜻함으로 보일 것입니다. 명나라 사신 앞에서 상황이 전하께 숙이는 모습을 보여야 하지 않겠습니까?
어. <laughs> 일리 있는 말이요. 그렇게 진행해 봅시다.
다들 준비되었소?
네. 그럼 들어가서 대기하면 되겠습니까?
뭐 그리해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아, 잠깐 잠깐. 상황 전하를 모셔와야 하니 일단 내가 부를 때까지 밖에서 대기하시오.
대기요? <laughs> 괜찮으시겠습니까?
괜찮냐니. 전하께서 혼자 계셔도 되는지 여쭌 것입니다. 무슨 일이 있겠소? 뭐 명나라 사신이 뭘 한단 말이오?
아, 아닙니다. 전하가 걱정되어 여쭌 것입니다.
음, 내가 부를 때까지 밖에서 대기하시오. 행사장이 좁습니다.
드디어 오늘이요. 거사가 치러지면 신호가 올 거예요.
지금쯤 별무반이 들어갔을 겁니다. 이 무슨 별무반이 함께 들어가지 않았다 합니다.
아, 하늘도 무심하시지. 우리의 거사는 하늘의 뜻이 아닌가 봅니다.
그냥 감행하시지요. 우리가 하늘의 뜻을 만들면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은은 하늘의 순리대로 해야 하오.
이렇게 거사를 늦추면 분명 후환이 있을 겁니다.
우리가 한 일들이 옳은 것인데 후환이 있을 게 뭐가 있소이까? 하늘이 우리에게 잠시 멈추라 하는 게지요. 다음을 기약합시다.
다음은 없을 수 있습니다. 그냥 충의공 김문기께 말씀드립시다. 군사들을 데리고 진격합시다.
아니되오. 우린 신중하게 하늘의 뜻을 헤아려야 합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이익을 취한 세조와 달리 충절의 신하들은 대의와 명분을 생각하고 하늘의 뜻을 중시 여겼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들은 또 다른 운명의 날을 기약하게 됩니다.
장인어른, 그 드릴 말씀이 있사옵니다.
어, 무슨 일인가?
실은
어이, 어, 정말인가?
네, 그렇사옵니다. 이를 어찌합니까?
지금 상황의 편에 선다는 건 죽음과도 같으니 우리 집안을 위해 고발하는 게 좋을 것 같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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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좋겠죠? 저는 괜찮을까요?
그, 걱정 말게. 내 한명회님에게 잘 얘기할 터이니 상황 포기 운동을 준비한 자들이 있다 하여 고발을 드리러 왔사옵니다.
뭐라?
유월 일일 별무반을 통해 왕을 시해하려 했다는 정황을 찾아냈사옵니다. 뭐라? 나를 시해하려는 자들이 있단 말이냐? 누구인가? 감히!
전하, 성삼문, 박팽년, 하위지, 이개, 유성원, 유응부, 김문기, 이놈들이 상황의 복위운동을 주동했다 하옵니다.
성삼문, 그놈은 내 벼슬까지 주었거늘
그때부터 이미 준비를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보라! 이놈들을 당장 잡아오거라!
저런, 우리의 충절의 신하들이 단종 복위 운동을 펼쳐보지도 못한 채 잡히고 말았습니다. 세조는 이들을 회유하고 구슬려도 봤지만 신하들의 충절과 의는 바꿀 수 없었습니다. 충절의 신하 성삼문은 어떤 충절을 보여줬을까요?
왜 나를 배반하려 하느냐? 내 너를 믿었거늘 안평대군도 니놈 때문에!
저도 나리를 믿었습니다. 상황 전하를 지킬 거라는 믿음. 헌데 옥새를 달라하고 나의 임금 상황 전하의 자리를 뺏는 것을 보고 견딜 수가 없었소. 하늘의 태양이 하나이듯 백성들에게도 왕이 둘일 수는 없는 것이요. 나라를 도둑질한 나리는 임금이 아니오.
내가 내린 녹을 먹고도 정녕 나를 섬기지 않았단 말이냐?
나는 나리의 녹을 먹은 적이 없소이다. 내 말을 못 믿겠지요. 허면 내 집 창고를 열어 확인해 보시구려.
사람을 보내 조사해보니 세조에게 받은 녹은 따로 쌓아두고 건드리지도 않았습니다. 게다가 어느 달의 녹이라고 기록해 놓기까지 했답니다. 하늘 아래 한 임금인 단종만을 섬겼다는 충심이 엿보이는 대목입니다.
이 몸이 죽어가서 무엇이 될꼬 하니 봉래산 제일봉에 낙락장송되었다가 백설이 만곤할제 독야청청하리라.
이여봐라! 저놈을 능지처참하라!
세조는 성삼문을 끔찍하게 고문하고 죽였답니다. 충절의 신하 박팽년은 어떤 충절을 보여줬을까요?
네가 마음을 바꿔 나를 섬긴다면 목숨만은 살려주마. 나리 필요 없습니다. 너는 내 신하다. 너는 관직에 있을 시절 내게 장계를 올리며 스스로 신하라 칭하지 않았더냐? 나를 임금으로 인정한 것인데 대관절 나리라고 하는 이유가 무엇이더냐? <laughs> 나는 한 번도 신이라고 하지 않았소, 수양나으리.
박팽년의 말은 사실이었어요. 문서에 신이라는 글자는 모두 거자로 쓰여 있었어요. 박팽년은 결국 옥중에서 죽었습니다.
까마귀 눈비 맞아 희는 듯 겁노매라. 야광명월이 밤인들 어두우랴. 임향한 일편단심이야 변할 줄이 있으랴.
그럼 충절의 신하 유응부를 볼까요?
이래도 나를 임금으로 섬기지 않을 것이냐? <laughs> 막대가 식었다. 다시 달고 오너라. 이런 걸로 내 충심을 꺾을 수는 없다. 내 그때 거사를 치렀어야 했는데 내 임금은 단종대왕뿐이다.
무신이었던 유응부 신하는 끝까지 충심을 저버리지 않고 죽음을 맞이합니다.
간밤에 불던 바람, 눈서리 치던 말가, 낙락장송이 다 기울어 가노매라. 하물며 못다 핀 꽃이야 일러 무엇하리요.
충절의 신하 하위지는 어떤 충절을 보였을까요?
그대는 일찍이 세종 선왕의 명으로 역대 병요 편집에 참여하였고 늘 차분하며 공손한 사람이었소. 내 그대를 많이 아꼈거늘 어찌 벼슬을 받지 않았소이까?
상황 전하가 연세는 어리다고 하나 왕이요. 왕족나리가 벼슬과 포상으로 신하들을 농락했기 때문에 받지 않았소.
나는 명분과 실리를 위해 왕이 되었소. 왕족 나리가 아니라 왕이란 말이야. 지금이라도 모의한 공모 내용을 고백하면 용서해 주겠소.
이미 반역죄로 정해져 이 자리에 온몸 무엇을 고백한단 말이오? 객산 문경하고 풍미 월락할제 주홍을 다시 열고 시구 흩뿌리니 아마도 산인득이는 이뿐인가 하노라.
하위지는 그렇게 처형당했습니다. 충절의 신하 이개는 어떤 충절을 보였을까요?
너는 나의 옛 친구였다. 무슨 연고로 나를 쳐버린 것이냐?
나리가 나리로 있었다면 친구였겠지요. 허나 지금은 친구가 아닙니다. 그저 나라를 빼앗은 나리일 뿐이지요.
이개는 몸은 야위고 허약했으나 쇠로 몸을 지지는 고문을 당하면서도 태연했습니다.
방 안에 켜져 있는 촛불, 누구와 이별을 하였기에 겉으로 눈물을 흘리고 속 타는 줄 모르던가. 저 촛불 나와 같아 속 타는 줄 모르는구나.
충절의 신하 유성원은 어떤 충절을 보였을까요?
오늘 거사를 시도조차 하지 못했다고요. 전하, 단종 전하, 소생은 전하에 대한 충정을 영원히 간직할 것이옵니다.
초당에 일이 없어 거문고를 베고 누워 태평성대를 꿈에나 보려 하니 문전에 수성어 저기 잠든 나를 깨워라.
유성원은 스스로 목숨을 끊음으로써 지조와 절개를 보여주었습니다. 충절의 신하 김문기는 어떤 충절을 보였을까요?
사람이 살아가는데 안으로는 부자가 있고 밖으로는 군신이 있다. 신하가 임금에게 절개를 다하여 충성하고 자식이 어버이에게 정성을 다해 효도를 하며 목숨까지 바치는데, 이는 다름이 아니라 본분이 정해졌기 때문이다. 니놈들은 그 본분을 저버렸다. 세조를 왕이라 여기는 순간부터 니놈들은 충절이 없는 신하들이다. 역사는 꼭 기억할 것이다.
충의공 김문기는 거열형을 당해 사지가 찢기는 형벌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우리는 충절의 신하들과 같은 상황에 처했을 때 지조와 절개를 지킬 수 있을까요? 충절의 신하들의 충절과 의를 우리는 기억하고 실천해야 합니다. 자, 다 함께 외쳐볼까요? 충절의 신하들! 모두 모두 기억해요. 충절!